성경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입니다. First Corinthians chapter fifteen, verse from the fifty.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여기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은 앞에 지금까지 십오 장에서 이 얘기하고 있는 결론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십오 장에서 무슨 얘기를 중심적으로 하는가 하면 두 가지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부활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다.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다. 그렇죠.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대신 다 지불해 주셨다고 믿는데 예수님이 부활하지 못했으면 그게 다 헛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 그러니까 우리 믿음이 헛것이 아니다. 그 다음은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지 못했으면 우리 전도하는 것, 다른 사람에게 예수 믿으라고 전도하는 것이 거짓말하는 것이 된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으므로 그 거짓말 아니다. 참된 것이다. 그 다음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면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뿐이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다. 왜? 이 세상에서 마음대로 살지도 못하고 enjoy도 못하고 그러니까 불쌍한 사람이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으므로 우리가 바라는 영원한 소망이 절대로 헛되지 않다. 그걸 말씀하는 거예요. 그 다음 얘기하고 있는 것은 부활의 당위성. 부활은 그 왜 부활을 믿지 못하느냐? 씨도, 씨도도 땅에 떨어져 묻히면 새로운 싹이 나고 열매가 맺히는데 왜 사람은 죽어서 다시 육체가 죽으면 왜 영의 형상을 입지 못하겠냐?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부활하셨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너희가 믿음에 견고히 서 있어라. 흔들리지 말라. 우리 믿는 거 버리지 말고 그 믿음을 견고히 서 있어라. 그러므로 너희가 지금 복음을 전하고 주를 위해서 하는 수고 헛되지 않으니까 견고히 서서 끝까지 충성해라. 결코 헛되지 않다. 오늘 우리가 주를 위해서 하는 모든 것들이 오늘 헛되지 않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으니까. 그래서 여기 그러므로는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으므로 오늘 우리의 믿음이 헛되지 않은 참된 것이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예수를 위해 사는 것은 헛되지 않은 것이고 그건 영원한 상급이 있는 것이다. 인간을 구원하는 것이고 인간을 구원한 자에게 보람과 가치와 상급이 있는 것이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성경 번역 선교회 위클리프에서 하나의 그 표준이 있어요. 기준이 있어요. 그 종족이 얼마나 많으냐 적으냐에 상관없이 어떤 종족이라도 아무리 적은 종족이라도 필요하면은 다 필요하면이 아니고 어떤 종족이라도 모든 종족을 언어로 성경을 번역한다. 근데 그 순서도 많은 언어를 쓰는 사람이 많고 적음에 관계없이, 관계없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서 한다. 그게 하나의 원칙, 표준이에요.
그리고 마릴린, 아, 말린이라는 사람은 어, 세익 이완 언어로 성경을 번역하기 위해서 십오 년을 거기서 살면서 성경을 번역하는 일을 했는데, 그 중에도 내시족 그룹을 위해서 특별히, 그것도 조금 언어가 달라요. 성경 번역을 했어요. 십오 년에 걸쳐서. 근데 그 사람들은 사백 명밖에 안 되는 거예요. 사백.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아니, 그렇게 인생을 헛되게 보내느냐? 그 사백 명밖에 안 되는 종족을 위해서 당신의 지식과 당신의 인생을 그렇게 거기서 헛되게 보내느냐? 거기에 대해서 이 사람이 이렇게 대답했어요. 나는 결코 내가 한 일을 헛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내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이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그 부름에 내가 순종하는 것이다. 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견고히 서서 충성하는 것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위해서 일했는가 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 두 가지를 얘기한 거지요. 하나님의 콜링, 부르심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 부르심을 그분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서 있는 것이, 서 있는 것이 많은 사람을 위해서 일한 것보다가 그 뜻 가운데 끝까지 서서 견고히 서서 충성하는 것이 나는 더 귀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에 견고히 서 있는 것, 하나님의 부르시는 소명, 그걸 끝까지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충성하는 것, 이게 이 세상에 어떤 큰 일을 한 것보다 더 중요하다. 믿습니까? 네. 오늘 견고히 서 있는 것, 뭐를 어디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하나님의 부르신 소명에 견고히 서 있는 것. 오늘 흔들림이 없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견고히 서서 끝까지 충성하는 것. 오늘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거예요. 자, 한번 물어봅시다. 예수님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신 거 믿습니까? 예. 예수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의롭다 하심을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거 믿습니까? 우리도 장차 부활할 거 믿습니까? 그러면 우리의 믿음이 헛되지 않다. 그러니까 믿음에 견고히 서 있어야 돼. 그렇다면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하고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 거 헛되지 않단 말이에요. 내가 하는 일이 그 어떤 일이든지 주님이 원하는 일이라면 그게 견고히 서서 끝까지 충성하시기 바래요. 그래서 주님 앞에 부르심을 받을 때까지 주님이 세워주신 그 일을 위해서, 소명을 위해서 흔들림이 없이 나가도록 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저희들이 순종하여 하나님이 주신 뜻 가운데 견고히 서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주의 일을 충성할 수 있는 저희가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예수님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으므로 우리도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이 헛되지 않고 우리의 수고가 주를 위해서 하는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은 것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 믿음에 견고히 세워주시고 주님의 부르신 소명에 견고히 세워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